오늘 공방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법무차관 현행범 도둑이 도둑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걸 본 목격자가 도둑이야! 도둑 잡아라! 라고 큰 소리를 쳤어요. 그런데 저거 주변 사람들의 잠을 깨우네. 그러니까 도둑이야! 라고 소리 지른 사람을 처벌하고 도둑은 좀 보호하자라고 말하면 그게 논리가 맞습니까? 틀립니까?
맞지 않습니다.
맞지 않죠. 지금 내란 수괴 피의자 또는 내란 주요 임무 종사자들에서 처벌하자고 지금 국가기관, 수사기관들이 나서 수사를 하고 있는데 그 부분을 옹호하고 있다면 도둑을 옹호하고 있는 거나 뭐가 다르냐라는 거죠. 동의하십니까?
예, 기본적으로 그 부분은 현재 상태를 내란 상태로 보느냐, 예.
차관님, 그 부분은 지금 아직 얘기할, 그 다음에 얘기할 거예요. 자, 도둑을 옹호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안 됩니다.
내란 피의자나 내란 공범들 옹호하면 돼요? 안 돼요?
옹호하면 되지 않는 것은 맞습니다만 형사적으로는 또 별개의 문제입니다.
안 되잖아요. 그 자체가 내란 선전선동죄로 처벌받게 돼 있어요. 내란의 부하수행도 5년 이하의 징역에 처하게 돼 있잖아요. 맞지 않습니까? 그런 거고요. 자, 내란이 끝났냐 끝나지 않느냐 하는 법적인 부분은 있을 수 있어요. 자, 형법에서 내란죄에 대한 국헌문란의 정의를 형법 91조에서 하고 있어요. 헌법과 법률에 의하지 않고 그 절차에 의하지 않고 헌법과 법률의 기능을 소멸시키는 것. 헌법이 정한 국가기관의 권능을 행사하지 못하게 하는 것. 이것이 내란 국헌문란이라고 정의하고 있잖아요.
네.
공수처가 헌법기관은 아닙니다만 공수처가 왜 들어가려고 그래요? 헌법기관인 법원에서 발부한 체포영장을 집행하러 들어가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그 법원 헌법기관 아닙니까? 헌법기관의 권능을 소멸시키고 무력화시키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도 내란 상태라는 거예요. 법적으로도. 아셨습니까? 국회에 총뿌리를 들이댄 것이 내란이잖아요. 공수처, 경찰, 체포영장을 집행하러 들어가는 우리 국민들을, 우리 국가기관을 향해서 총을 쏴라 하는 것이 내란이 아니고 뭐란 말입니까? 아직 내란이 그래서 끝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아셨어요? 그 너무나 뻔한 거 가지고 난 놓고 기역자를 왜 읽지 않습니까? 지금은 내란이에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내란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내란 진압이 최고의 국정 안정이에요. 아셨습니까? 이렇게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